안녕하세요. 이번 10월 16일 재보궐선거에 있어 더불어민주당 국힘은 신들의 우세지역은 사소한 셈이 됐습니다. 정당 선거는 아니지만 서울시교육감 선거에서도 정근식 후보가 국힘 의원 출신인 조전혁 후보에게 승리하며 유권자들이 민주당 쪽에 손을 들어준 셈이 됐습니다. 국힘 성향의 후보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 20%대의 낮은 투표율에도 강남 3구에서 터져나온 몰표에도 이 같은 결과가 나왔다는 것은 더 고무적이라 하겠습니다. 이번 재보궐선거에서 가장 타격을 입은 쪽은 단연 조국혁신당이라 하겠습니다. 조국 대표는 형광곡성 한 달 살이까지 하면서 이번 소규모 선거에 유독 집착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는 전국적으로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선거를 만들며 판을 엄청나게 키운 셈이 됐습니다. 조국 대표는 특히 추석 연휴 다음 날인 지난달 19일 전남 영광군 장현 예비후보의 선거사무소에서 최고위원회의를 열고 우리 장현 후보가 군수가 되면 영광군은 큰 이익을 얻을 것이다. 조국혁신당 의원 12명은 명예 영광군수가 될 것이다. 영광 발전을 위해 장현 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출 것이라며 영광에서 일을 추진하다 막히면 12명의 의원이 제 일처럼 나설 것이다. 여차하면 달려올 것이다. 오늘처럼 말이다 라며 의원 전원명의 영광군수 얘기까지 꺼내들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조국 대표를 필두로 조국혁신당에선 영광군수 재보궐선거에 올인하다시피 총력을 쏟아부었습니다. 윤석열 정권 퇴진 쇄빙선이 되겠다는 기존 약속과는 거리가 멀어 보일 수밖에 없는 행동을 보이면서 말입니다. 그러나 장현 조국혁신당 후보는 당선자인 장세일 민주당 후보를 비롯해 이석하 진보당 후보에게도 밀리며 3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보단 관심도가 적었던 곡성군수 재보궐선거 역시 조상래 민주당 후보가 박웅두 조국혁신당 후보를 거의 20%포인트 차이로 여유있게 앞서며 당선됐습니다. 4월 총선 당시 조국혁신당이 호남에서 민주당 비례정당인 더불어민주연합보다 더 많은 비례표를 얻었기에 이번에 큰 기대를 걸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이렇게 돌인하다시피 한 선거에서 패했다는 것은 소탐대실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조국혁신당이 처음 지역구 후보를 낸 선거에서 또 민주당 텃밭 지역에서 20에서 30%대의 득표를 한 것 나름 선전한 것 아니냐는 평도 나오지만 정작 의석이 조국혁신당 4분의 1인 진보당에게도 밀렸다는 것은 상당히 치명적이라 하겠습니다. 게다가 조국혁신당은 민주당 후보 지원에 나선 한준호 민주당 최고위원을 저격하는 듯한 게시물로도 구설을 자초했습니다. 지난달 말 정상진 조국혁신당 홍보위원장은 페이스북에 영광호텔 한달살이 대 영광아파트 한달살이 같은 한달살이도 이렇게 다르다라고 적었는데요. 이는 영광의 한 호텔에서 한달살이 중인 한준호 최고위원을 영광의 한 아파트에서 한달살이하는 조국 대표와 비교하여 저격하는 것으로 비춰졌습니다. 이에 한준호 최고위원은 조국혁신당이 제가 영광 호텔살이를 한다고 저격했다라며 삼성급 호화호텔에서 산다. 작지만 깨끗해서 여러분께도 권한다. 한 달 사는데 아파트 없고 살림장만 할 여력과 시간이 없었다라고 반발하며 인터넷 최저가 6만원대의 호텔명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상진 위원장은 대표는 방에 에어컨도 없는 아파트라고 하며 조국 대표가 에어컨 없는 아파트에서 머무는 것처럼 표현하기도 했는데 정작 민주당 지지층에선 조국 대표가 머무는 월세 아파트에 에어컨이 설치돼 있는 점을 거론하며 역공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이에 조국 최측근인 황현선 조국혁신당 사무총장은 민주당 인사들이 조국 대표의 월세 아파트에 에어컨이 설치돼 있다는 허위 주장을 유포하고 있으나 사실이 아니다. 민주당이 돌리는 사진은 곡성 숙소의 에어컨 사진이라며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유치하기 그지없는 신경전이긴 했으나 일단은 조국혁신당 측에서 일으킨 것이 분명합니다. 또 조국혁신당은 금정구청장 후보 단일화 과정에서도 많은 잡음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김경지 민주당 후보와 류재성 조국혁신당 후보와의 단일화 과정에서 조국혁신당 측에선 여론조사에 역선택 방지 조항 등을 집어넣지 말자는 입장을 넣으며 논란을 빚었습니다. 역선택 방지 조항이 없으면 국힘 지지층에서도 후보를 선택할 권한이 주어지기에 왜곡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에 단일화 협상에 있어선 당연히 넣어야 할 조항이죠. 이 같은 역선택 방지 조항 배제 주장 배경에 대해 조국혁신당 측에선 부산 금정의 경우 국힘을 지지하지만 윤석열은 지지하지 않는 유권자가 많다며 단일화를 통해 본선에서 이기려면 그 유권자도 포함해야 된다고 한 건이라고 억지를 부린 바 있습니다. 여기서 국힘을 지지하지만 윤석열은 지지하지 않는 그런 사람을 대체 무슨 수로 구별해낼 수 있는 것일까요? 어차피 민주당에서 수용할 수도 없을 내용을 억지로 협상에 끼워넣다가 결국 철회하는 등 각종 잡음만 키운 것입니다. 이 밖에도 조국혁신당이 일으킨 잡음은 상당히 많은데요. 이는 기존 조국혁신당에 우호적이던 또 비례표까지 줬던 민주당 지지층에게도 비호감만 잔뜩 산 거 아니겠습니까? 또 조국 대표는 최근 발언에서도 국힘 후보 쪽으로의 역결집을 유도할 만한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조국은 지난 14일 CBS 박재홍의 한판 승부와의 인터뷰에서 금정구청장 선거에 대해 국민의힘의 텃밭이라고 불리는 곳인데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단일화한 후보가 이기게 되면 즉각적으로 집권 세력 내부에 큰 파문이 일어날 것이라고 보고 당장은 한동훈 대표가 대표 자리를 유지할 수 있겠냐며 한동훈이 대표직에서 물러날 것으로 전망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설사 단일 후보가 근소한 차로 진다고 하더라도 한 대표는 매우 위기에 빠질 것이라 생각한다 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조국은 또 한동훈에 대해 윤석열 김건희 앞에 머리를 조아리다가 워낙 여론이 안 좋고 국힘 지지도가 떨어지니까 최근에 김 여사 등장하지 마라, 대통령실의 인적 쇄신에서 김 여사 라인 없애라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다며 이런 요구에 대해서 윤석열, 김건희 두 분이 가만 놔두겠냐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조국은 15일 KBC광주방송 여의도 초대석과의 인터뷰에서도 금정구청장 선거에서 국힘이 패할 경우에 대해 당장 용산과 국민의힘 사이에 윤석열, 김건희 그리고 한동훈 두 측 사이에 논쟁이 벌어질 것이라며 선거 패배의 책임은 당신 탓이다라고 서로 손가락질을 할 것이다. 그런데 그 경우 현재로는 친윤 그룹이 우세에 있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를 선거 패인의 원인으로 규정하고 교체시켜 버릴 것이라고 확신한다라고 저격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김건희 두 분이 우리 때문에 금정구청 졌다라고 할 뿐이 아니죠. 오히려 한동훈 대표가 선거 전략을 잘못 짜서 등등등의 얘기를 하면서 한동훈 대표를 교체할 것이라고 본다라며 한동훈으로는 정권 재창출이 안 된다는 것이 입증되었다라고 주장하면서 새로운 국힘의 리더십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내부에 만들어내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한동훈 대표를 끌어내리고 비대위 체제로 갈 것이라고 생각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나아가 그런 한동훈 사퇴의 뜻을 함께할 국힘 의원이 다수일 거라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한동훈 대표가 윤석열 해외 나가는 것에 배웅을 하지 않고 당일에 따로 식사 자리를 했는데 그때 20명 모였더라라며 국힘 국회의원 20명보다 훨씬 많지 않는가. 20명 아닌 사람들은 그 만찬에 참석하지 않았다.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이 결정하면 그에 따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금정구청장 보궐선거의 경우엔 접전이 될 거란 예상과 달리 윤일현 국힘 후보가 김경지 민주당 후보를 20%포인트 이상 앞서며 낙승을 거뒀습니다. 윤석열 정권 지지율이 더 바닥을 기고 있음에도 저번 총선 때보다 도리어 더 차이가 벌어진 것입니다. 조국이 이처럼 부산 금정에서 국힘이 패할 경우 한동훈이 사퇴할 것이라고 한 발언을 두고 이런 말씀하시면 오히려 국힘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더 많다. 제발 이런 얘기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발언까지 나온 바 있습니다. 민주당 출신인 김영주 전 의원은 15일 KBC 광주방송 박영환의 시사 한번지에 출연해 조국 대표가 지난 총선에 부산에 가서 부산이 다 디비졌다. 사실 부산이 다 디비질 뻔했다. 낙동강 벨트는 물론이고 연제 수영 해운대까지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김영주 전 의원은 조국 대표의 오지랖 넓은 발언 때문에 부산 경남 마지막 수성하려는 반작용이 강해져서 유있게 이길 수 있는 낙동강 벨트까지 빼앗긴 원인이 됐다고 생각한다라며 조국 대표는 이걸 이간질로 느낄 게 아니라 실제로 정말 당이 심각해지겠네라고 하는 보수의 위기의식을 불러와서 결국 넘어질 것 같은 부분도 실제 안 넘어지게 하는 역효과가 있다 라고 질타했습니다. 결국 이것이 현실로 나타난 것입니다. 현재 국힘에서 차기 대선 주자 두 자릿수 지지율을 내고 있는 것은 한동훈뿐인데 그라도 지켜내야겠다는 그런 심리를 불러일으킨 거 아니겠습니까? 실제 조국은 4월 총선 당시 부산에서의 선거운동 도중엔 윤석열과 한동훈 등을 향해 이제 고마 치아라마, 느그들 쪼락제 등 부산 사투리를 써가며 자신이 한동훈 바람을 잠재웠다느니 과한 자신감을 표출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나 그렇게 조국이 디비졌다고 표현까지 해대던 부산에서 민주당 후보는 전재수 단 한 명을 제외하곤 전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당초 민주당은 부산 지역에서 절반인 9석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했었고 발표된 여론조사 상으로도 충분히 가능해 보였으나 결국 지역구 관리 제일 열심히 하기로 소문난 전재수 한 명만 살아남았을 뿐입니다. 도리어 기존 3석보다도 줄어든 결과가 나왔지요. 부산 경남에서 근소한 격차로 패한 후보들이 상당히 많았기에 더욱 아쉬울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조국은 그 밖에도 선거운동 도중 야권 200석을 줄곧 거론한 바 있습니다. 그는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합쳐 200석이 있으면 김건희 씨와 최은순 씨의 주가조작 범죄를 수사할 수 있다. 200석을 우리가 확보하면 김건희가 법정에 출두하는 모습을 모두 보게 될 것이다. 200석이 확보된다면 윤석열의 거부권을 거부할 수 있다라고 목소리를 높인 바 있습니다. 같은 야권 200석은 윤석열 즉각 탄핵과도 직결됩니다. 국힘 지지층 사이에선 탄핵에 대한 불안 심리가 남아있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는 윤석열이 넘 꼴배기 싫어 투표를 포기하거나 이번만큼은 윤석열에게 한번 회초리를 들어야겠다고 생각한 사람들을 국힘 쪽으로 다시 결집시키는 그런 역효과를 낳지 않았겠습니까? 이는 부울경뿐만 아니라 민주당 후보들이 여론조사상에서 줄곧 여유있게 앞서던 수도권을 비롯한 여러 지역에서 막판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하거나 도리어 국힘 후보가 당선되는 일까지 일어나는 데 있어 과연 영향이 없었겠습니까? 는 과반에서 한석 넘는 151석을 목표치라고 하며 유권자들 앞에서 최대한 낮은 자세를 보이고 총선 바로 전날 재판에 출석하면서까지 꼭 투표의 국민을 배신한 정치 세력의 과반 의석을 반드시 막아달라고 호소하며 초접전지까지 일일이 거론하면서 한 표라도 더 독려한 이재명과는 너무도 많이 비교됐다고 할까요? 4월 총선에 있어 이재명이 조국보다 책임이 훨씬 더 막중한 상황이었는데 말입니다. 선거에선 고개를 들면 진다는 불문율을 철저하게 무시한 조국의 이런 행동이 잊혀지고 싶다던 문재인의 뜬금 총선 등판과 함께 야권 200석 그리고 윤석열 즉각 탄핵이 무산되는 결정적 원인이 됐다고 할까요? 윤석열 패거리들의 숨통을 당장 끊지 못하게 되면서 압승하고도 압승한 기분이 안 드는 그런 찝찝한 기분을 만든 것 아니겠습니까? 조국은 반년 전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국힘 지지층을 결집시킬 만한 발언까지 공개적으로 하며 정작 윤석열 일당의 숨통을 끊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또 무산시킨 것이 아니냐는 구설을 낳게 된 것입니다. 문재인 청와대 출신인 김영배 민주당 의원이 전 구청장의 사망으로 인해 치러진 금정구청장 재보궐과 관련해 보궐선거 원인 제공, 혈세 낭비 억수로 하게 만든 국민의힘 정당 또 찍어줄 거냐 라는 연설을 하며 고인 모독 파문을 일으킨 것과 마찬가지로 말입니다. 이런 사례들을 볼 때 조국혁신당이 과연 범민주진영의 전체 파이를 늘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조국혁신당은 마치 자신들의 등장이 윤석열 심판론에 불을 붙여 야권 압승이라는 결과를 낳은 것처럼 자화자찬을 그리도 해오고 있는데 그건 자신들만의 착각 아닌가요? 이번 선거를 통해 확장성이 더욱 떨어진다는 것만 증명한 겁니다. 게다가 조국혁신당은 조국을 비롯해 문재인 청와대 출신들이 상당히 많이 끼어 있습니다. 현 민주당보다 더 친문정당에 가깝다는 겁니다. 문재인을 좋아하는 중도무당층이 과연 얼마나 되겠습니까? 워낙 막장인 윤석열이보다 조금 나은 수준에 불과할 겁니다. 게다가 문재인의 측근들은 모든 개혁과제를 무너뜨리면서 이재명과 정반대로 무능함을 제대로 증명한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3년은 너무 길다, 윤석열 정권 퇴진의 쇄빙선이 되겠다를 그리 외치면서 12석을 얻었지만 지금까지 한 행보는 뜬금없는 한달살이와 같은 보여주기식 쇼나 교섭단체 완화를 비롯한 특혜 요구 같은 것뿐이었습니다. 정작 그렇다 할 실력이나 신뢰 등은 아직까지 보여준 적이 없으면서 말입니다. 어떠한 끈도 없는 대표적 비주류 정치인이었던 이재명이 압도적 대선 후보이자 민주당의 절대적 구심점으로 자리 잡는 데 있어 얼마나 많은 과정이 있었습니까? 조국과 조국혁신당은 이런 중요한 사실을 간과하고 소탐대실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오고 있으니 그들에게 내리막길은 더욱 굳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지금이라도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을 바꾸지 않으면 지금의 지지율조차 반토막되는 건 결코 머지 않을 것으로 확신하는 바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